성착취 조직 목사방 총책 신상공개 관련 가처분. 최근 텔레그램을 통해 대규모 성착취 범죄를 저지른 목사방의 총책 김노관의 신상공개를 둘러싼 법적 논란이 발생하였습니다. 김 씨는 경찰의 신상공개 결정에 대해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하였으나 법원은 이를 기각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변호사는 우선 신상공개 결정의 법적 근거와 절차의 적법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특히 중대범죄신상공개법 제4조에 따른 공개 요건이 충족되었는지, 피의자의 인권과 공공의 이익 간의 균형이 적절히 고려되었는지 분석해야 합니다. 또한 가처분 신청 기각 사유를 파악하여 본안 소송에서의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필요에 따라 헌법소원 등을 통해 신상공개의 위헌성을 다투는 방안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피의자의 신상공개로 인한 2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법적 조치를 마련하고 언론 대응 전략을 수립하여 피의자의 권익을 최대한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법적 절차의 공정성을 확보하고 피의자의 기본권을 지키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